안녕하세요. 빠삭맨 조박사의 신박한이야기 넘버 십팔 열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쇼킹 죽은 사람을 불러내는 놀라운 비눗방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그 놀라운 비눗방울이 바로 이 비눗방울이고요. 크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. 하고 이 비눗방울 안에 영혼을 불러서 집어넣고 이 영혼과 대화가 가능하다고 하고요. 이 비눗방울이 터지게 되면 영혼도 함께 소멸된다고 합니다. 자, 티베트의 승려들 사이에 전해지는 명계, 저승으로부터 죽은 사람을 불러내는 비법이 오스트레일리아 종교연구가 구스타프 암스타르 박사에 의해서 재현되었다고 합니다. 자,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티베트 중부에 있는 수도원에서 박사는 그 놀라운 비법을 직접 눈으로 확인했다고 합니다. 먼저 영혼을 불러내기 위해서 이 티베트 승려들 있죠. 이 승려들이 십오 분 정도 묵상을 하고, 묵상을 한 후에 그 특별히 만든 그 물로 비눗방울을 만든다고 합니다. 비눗방울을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크게 만들어 가지고 이 이제 비눗방울 만들어지면 이 승려들이 이 안으로 들어오십시오, 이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영혼이 이 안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박사가 실제로 이 모습을 목격을 했고요. 이 승려들이 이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라고 하니까 실제로 그 어떤 노인이 들어왔는데, 그 노인은 천팔백구십삼 년에 사망한 현인, 현인이라고 하면 그 수행을 한 사람 얘기하는 거죠. 그 현인이 실제로 안으로 들어왔고요. 이 승려들하고 이제 티베트로 뭔가 이게 대화를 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비눗방울이 이제 보통 한 뭐 이십, 삼십 초 정도 되면 못 견디고 터지죠. 그 터질 동안 서로 예약, 대화를 했었고요. 이 비눗방울이 터지면서 소멸됐다고 합니다. 자, 이런 사실을 직접 박사가 눈으로 확인을 했고요. 그거를 이제 서방 세계에 와가지고 이게 논문으로 발표를 했다고 하니까 이거는 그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허위 사-, 허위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. 이제 실제로 있었던 얘기를 얘기한 거라고 하니까 뭐 믿는 수밖에 없겠죠. 근데 믿어야 될지 믿-, 믿지 말아야 될지 좀 반신반의하는 얘기입니다. 기적의 성수는 실제로 있었다고 하니까 믿든 안 믿든 그건 여러분의 자유고요. 뭐 그 당시에 이 승려들은 이러한 그 신비한 성수를 만들어 가지고 전국 그 티베트 불교를 알리기 위해서 뭐 세계에 있는 사찰에 뭐 보내겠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뭐 이런 성수가 더 이상 화제가 안 되는 거 보니까 뭐 자기 내부적으로 어 중단해 라고 중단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거짓말일 수도 있겠죠. 하여튼 오늘은 죽은 자를 불러내는 비눗방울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해주시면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